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신경정신과 진료를 맡고 있는 조성훈입니다. 제가 우연히 이제 누나의 서재를 보게 된 일이 있었는데 거기에 심리학 책이 있더라고요. 교양서적 중에 하나에 심리학 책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하나씩 우연히 호기심에 봤다가 여기까지 이제 이르게 되겠습니다. 화병은 우리의 이제 억울한 감정들이 수년간 쌓여서 되는 이제 질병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그런 분노들이, 억울한 감정들이 쌓여서 신체적인 증상, 가슴 답답함이라든지 불면증, 그리고 두통, 그리고 여러 가지 신체 통증까지 나타난 질환입니다. 치료가 이제 분명히 필요한 질환이고요. 그리고 치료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화병이 내가 있다고는 호소해서 이제 병원에 오시는데 사실 그 화병을 인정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병을 내가 이제 걸렸구나, 아 이건 치료해야겠다, 그런 의지가 부족하다는 말씀입니다. 아, 나 화병이라는 거 원인이 뭐고 그것을 내 인생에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그것들을 인지함으로써 화병의 치료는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화병을 우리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제 한약요법, 침요법, 그리고 명상요법, 정신상담요법을 통해서 이제 치료합니다. 한약요법으로서는 우리가 혈액순환 그리고 기순환을 시키는 약물을 복용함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이제 심리적 안정감을 유도하고요. 그리고 침치료를 통해서 기의 순환을 시킴으로 인해서 불안과 우울감들을 안정시키고요. 그리고 또 명상과 상담요법을 통해서 우울한 감을 이제 해소하고, 그 억울한 이제 피해적인 의식으로부터 이제 거기서 이제 벗어나서 나를 이제 진취적으로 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회복시켜 줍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법을 통해서 화병을 치료하게 됩니다. 화병 치료를 하게 되면 자율신경계도 균형을 잡아갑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검사를 통해서도 나타나고요. 수면의 안정감을 느끼시고 또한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검사를 해보지 않아도 교수님 너무나 마음 편해졌어요. 그리고 마음이 이제 의욕이 생겼어요. 이렇게 찾아오시고 합니다. 화병이 있으신 분들은 맥진 검사를 했을 경우에 긴맥, 굉장히 이제 긴장된 맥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화병 치료를 함으로 인해서 맥도 이완이 되는 아주 부드러운 맥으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코로나라는 새로운 경험, 그리고 경험해보지 못하는 그런 격리, 그런 그 주변으로부터의 단절, 이런 것들이 이제 무기력과 우울감을 불려오는 요소들이 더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기력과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명상을 제가 권해드리고 있고 명상으로 치료합니다. 명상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생명력을 유지함으로 통해서 다른 사람과 교류를 하고 있다. 그리고 교류를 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을 불러일으켜 줍니다. 명상은 자기의 호흡을 집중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호흡으로부터 우리가 생명은 시작되고요. 이 호흡을 통해서 생명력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태어났을 때 아기들이 처음 하는 것이 울음을 터뜨리지 않습니까? 호흡을 하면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이 생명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호흡에 집중하고 호흡을 느끼는 것이 내 생명을 느끼는 방법이거든요. 자기 호흡을 느끼면 명상의 반은 된 겁니다. 그리고 그 호흡을 느끼면서 내 몸의 힘을 뺀다고 하면 명상의 한 80%는 된 거고요. 그리고 또 명상을 통해서 나의 잡념들을 없앤다, 잡념들을 흘려보낸다 생각하시면 명상의 한 99%는 된 것입니다. 일반인이나 초보자들은 그런 단전 호흡이나 복식 호흡에 신경 쓰지 마시고 편안하게 호흡하는 것이 제일 기본적인 그리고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고통을 의사도 같이 경험하면서 그 고통 속에 이제 질병을 같이 치료한다고 생각합니다. 의사도 참 그 고통 속에 같이 경험을 하면서 의사의 어떤 의지가 없고서는 환자로 하여금 그 고통에서 헤어나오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의사들은 그런 의지를 어떻게 기르느냐? 우선 의사는 스스로 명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명상하고 자기를 개선시키고 의지를 불러일으키고 환자의 치료에 대한 의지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의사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매일매일 명상을 하고 치료의 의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신경정신의학이라는 분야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겁니다. 이것을 연구하고 전공하는 한의사들도 소수이긴 합니다. 많은 부분들이 정리가 되지 않고 또 세밀한 부분들이 디테일하게 이제 연구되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한의사로서 또 연구자로서 학생들을 가리키는 교수로서 이 신경정신의학을 한의학적으로 세밀하게 설명하고 정리하는 것이 연구자로서 또 교수로서의 목표이고 소망입니다.